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최대의 아픔을 겪고 일어난 한민족의 국경일 of 국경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월봉은요, 아직까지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뭐 차트 보시기 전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쫄지마장 되겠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흔들어서 개미를 털려고 털려고 해도 우리 개미들은 끝까지 밧줄을 놓지 않을 겁니다. 그죠? 월봉상으로는 개미털기가 아직은 음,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주봉상으로도 마찬가지로 지금 아랫꼬리 없는 윗꼬리만 살짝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썸머랠리에 이거 개미들을 자꾸 털려는 움직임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일단 일봉 보시기 전에요, 월봉, 주봉 보고 오셨고요. 지금 보시는 건 한 시간 봉입니다. 근데 한 시간 봉상으로 뭔가 얘들이 좀 마중을 나가고 있죠. 그죠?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마중을 나가고 있는데 시간상으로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아무래도 이만 사천 라인이 요쯤에 있으니까 뭐 살짝 이만 사천의 앞단위가 바뀌는 그 순간이 올 수도 있다 가정을 하시고, 혹시라도 고점에 어? 여기 뭐야? 어, 이만 오천백이십 여기를 이 저항선을 돌파를 못했네 하면서, 아 잠깐만, 쩔코 동생이 이렇게 돌파 못할 때는 일단 단기 익절하라고 했어 라고 생각하시고 내리신 분들 일단 축하드리고, 혹시 여기서 내리신 분들이 아 어디서 다시 잡아야 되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이십사에서 이십삼으로 살짝 이렇게 눌림목이 올 것 같아요. 그죠? 그 포인트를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만 사천삼백이면 밑으로 한 삼백 불 정도 있으니까 요거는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전에 그날 우리 방송 보시고 매수를 미리 해두신 분들은요, 아 뭐 여기까지 살짝 눌리는구나, 어, 쫄지 말고 기다려야지, 밧줄 꽉 잡고 계시면 됩니다. 오늘의 일봉은요, 잠시 뒤에 전환이 되겠지만 아무래도 음봉으로 마감이 그대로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황상 이렇게 일봉상으로 윗꼬리가 살짝 아랫꼬리보다는 긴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뭐 이렇게 거의 뭐 가운데에서 상승 추세선의 상단과 하단 약간 뭐 중상 정도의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봉상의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개미털기가 보여졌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게 되면 개미털기가 연속적으로 이렇게 보여지게 되지만 올라가면서 조정, 올라가면서 조정, 이렇게 조정과 상승을 거듭하면서 올라가는 차트는 이제 급등 차트에서 뭔가의 변곡점이 있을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되고요. 아마 이십삼 케이를 살짝 터치하고 나서 눌림목이 크게 만들어지지 않고 다이렉트로 이십칠 케이를 도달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건 추정이니까요. 일단은 쩔코 동생은 그렇게 보고 있구나, 뭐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다만 요번 주 우리 시간으로는 정확하게는 목요일 새벽 세 시 되겠습니다. 그때 지난 FOMC 회의에 참여한 위원들의 뉘앙스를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고요. 과연 영 점 칠오 퍼센트에 얼마만큼의 동의가 있었는지, 그죠? 바로 직전에는 뭐 한 분 빼고 전부 다 영 점 칠오 올려야 된다라고들 의견을 밝히셨는데, 다음 달에 예정되어 있는 금리 인상 과연 얼마만큼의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인지, 이걸 뭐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 있는 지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건 오늘 살짝 눌렸다가 십육 일, 십칠 일, 십팔 일 이렇게 하면서 십팔 일 날 FOMC 회의록 배포 때 조금 이런 식으로 급등락이 만들어지고 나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다가 아마도 회의록 발표 이후의 우상향은 현물 ETF 승인을 조금 기대하는 기대 수요가 계속해서 보여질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다만 아 이거 마운트곡스가 시장에 계속해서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만 이거는 백 퍼센트 악재는 아니에요. 그죠? 이건 면밀히 따져봐야 되지만 어찌됐든 시장에서는 주로 악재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얘가 이렇게 픽스된 날짜가 아니라 팔월 말 이렇게 좀 뭉뚱그려서 러프하게 이렇게 잡혀있는 일정이기 때문에 FOMC 회의록 발표일 십팔 일, 현물 ETF 결정일 삼십 일, 그러면 그 십이 일 동안이 가장 위험한 구간이다. 왜? 어차피 현물 ETF 때문에 상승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 폭탄이 하나 껴있다. 뭐 이런 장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고요. 다만 요거는 요번 주를 지나서 다음 주부터 벌어질 현상이기 때문에 일단 요번 주까지는 그냥 안정적으로 눌림목에서 계속 잡아보시면 크게 후회하실 결과는 없으실 것 같아요. 요번 주도 계속해서 좋은 수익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래소 보유 물량 뭐 맨날 확인하고 있지만 별로 달라진 양상은 없고요. dominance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dominance 상에서는요, 약간 특이한 점은 이더리움에 투자됐던 자금들이 어, 이 정도면은 이거 이더리움 기존 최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투자를 해도 될까 하는 의문이 조금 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일단 이더리움 dominance는 살짝 눌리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비트 dominance 뭐 살짝 살짝 내려서 여태까지 아직 사십 퍼센트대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알트 dominance는 살짝 꿈틀꿈틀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하실 차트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더 밑으로 많이 빠진다기보다는 그냥 시간상으로 좀 남았다. 뭐 과거랑 똑같은 차트를 매번 기대할 수는 없지만 그냥 과거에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시간은 늘상 기다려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기다림이 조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지하실 차트들도 마찬가지, 이제는 뭐 하방을 뭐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